트레이닝 그라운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운동하러 왔습니다.
오늘은 천안에 있는 트레이닝 그라운드에 운동하러 왔습니다.
네.
근데 비도 안 오고 좋다 지금.
새 신발 와.
세신.
얼마야 이거?
179.
17만 9천 원?
나이키 선수 여러분.
역시 나이키에서 스폰 받는 남자. <laughs> 와.
개똥인데? 야, 전환이 무슨.
아 진짜 왜 이렇게 좋아졌어?
야, 씨.
옷 벗어봐, 승종아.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수고했다. <laughs> 야, 뒤에 불편해? 몇 시간 운전했어? 2시간, 2시간 반? 고생했다, 씨.
지금 LN 천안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찍고.
셀피 찍는 거 아니야, 지금?
아, 역시 유명인사네.
유튜버.
와.
LNTV.
저기 한번 틀어놔야 되는 거 아니야?
재밌어요?
나노 X.
이건 내가 내 돈 주고 샀거든.
얼마야, 이거?
이거 12만 원.
어? 보영 씨도 왔구나?
이거 안고 가야 돼?
어?
안고 가야 돼?
아니, 막 도망칠까봐. 야, 아. 잠깐, 와드 뭐 어떻게 뭐 각자 하는 거야?
뭐 각자 이거.
아, 여기 크로스핏 1, 2, 5등이 다 있네. 1등, 2등, 5등, 3등 아니구나. <laughs>
5번.
2번. 무섭다. 포차 바꾸고 싶어져.
저 베컴의 7번.
이거 뭐예요? 이거 3번. 1번.
4번, 4번.
누가 3번이야? 아우!
아, 짜증나. 아, 다시 찾아.
나왔죠, 팀?
팀 나왔어.
그러면 이제 머신 골라야 돼.
머신도 오케이.
이건 가위바위보 하자, 공평하게.
가위바위보. 아, 먼저.
먼저 할까? 하나, 둘, 셋.
설마 한 회장님 여기서 스키 뽑진 않았겠죠?
나 스키 걸렸다. 아,
우리 assault, 저희 assault 하겠습니다.
Assault.
Assault.
오케이. 야, 당점.
Assault.
아, 씨.
아, 짜증나. 아니, 너무인데.
야, 너 아니, 어서 저런 많이 탔는데 어제.
아.
아.
아니, 교체해주자.
그래, 난 상관없어, 난 상관없어. 바꾸기 없대. 바꾸기 없어.
그거 있어, rowing.
바꾸기 없어, 바꾸기 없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승현아, 1등 해야 되니까.
아! 한 분이 바이크나 뭐 rowing max 1분 동안 max 타고 교체해서 버피 빡점, 오버 아니라 버피 빡점 1분 동안 max 한 다음에 1분 휴식으로.
네.
오케이, 1분 휴식으로. 1분 휴식이에 2분 휴식 아니.
어.
둘, 하나, 자, 시작! 자, 하나, 둘, 하나, 준비! 자, 화이팅, 화이팅! 레드불 확장 좀 후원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여기 두정동 그 위너 크로스핏이라고 거기 운영하고 있고, 네, 나이는 36이고 이원훈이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30살 김건이라고 합니다.
와. <laughs> 단단하다.
저는 28살 지금 이제 인스타그램으로 활동하다가 이제 유튜버로 이제 전향하려고.
오, 유튜버, 유튜버, 유튜버.
네, LNTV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네, 안녕하세요. 저는 수원에서 운동하고 있는 25살 김승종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영식, 자기소개 한번 해줘요. 여기 우리 회원님도 모르니까 한번.
아, 주인공이야. <laughs> 왜 자꾸.
안녕하세요. 저는 뭐 어떻게 그냥 나이?
그냥 자기 나이 이런 거.
저는 나이는 30살이고요. 크로스핏 저기 한남에서 코치하고 있는 곽명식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나도. 35분에 시작할까?
목이랑 또 궁합 진짜 잘 맞는다.
네,
진짜?
응.
35분 시작.
진짜로?
목이랑 엄청 잘 맞아.
오픈해 아니야.
런 먼저예요, 런?
스쿼트랑.
스쿼트 먼저. 스쿼트, 푸시업, 런지 먼저. 둘, 하나, 출발!
너 그릇 챙겨왔냐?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잘 뛴다. 아니. 아니.
샤먼킹 화이팅! 와! 한 라운드 더 남았잖아, 한 라운드. 4라운드 했잖아, 지금. 한 라운드, 한 라운드 더, 한 라운드 더. 아, 지금 푸시업 해줘. 또 3kg는 사야 돼.
몰라, 나 고기 잘 몰라.
300g씩 잡았어.
근데 제독이 고기 돼지고기 못 먹는다며.
장난친 거 아니야? 진짜야? <laughs> 뭐가 진심?
돼지고기 목살이네.
3, 2, 9, 5, 6. 290, 2kg 950. 이렇게 접시에다가 해주고. 이거를 갈라놨어야 하는데, 이렇게 다 익으면
프로페셔널하네.
이거는 통으로 구석 하나 하고.
듬뿍듬뿍 뿌려줘야 돼. 이거는 이런 고기는 소금을 많이 한다고 이게 트러플 소금이어가지고 이게 많이 뿌려도 상관없어.
알았어.
에.
헛소리 하지 말고.
아, 또 트러플 소금을 많이 뿌려도 상관없어?
트러플 소금이라고 이게 아마 이게 말레이시아?
음.
아, 이탈리아에서 온 거예요.
아, 이태리? 이태리?
너무 너무 another 아니냐? 말레이시아랑 이탈리아랑?
와.
여기가 호주에 살아가지고 이런 걸 다 알아.
이거 많이 하잖아, 이거 많이 하잖아.
어.
근데 뭐 이런 일도 하고 머리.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와, 빛깔 장난 아니다. 태국 이거 하나 먹어, 한 점 먹어. 아, 빵이 진짜 뭐야? 너무 맛있는데?
너가 진짜 컴페 정주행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와 진짜 멈출 수가 없게 하더라고. 회원님들이 더 빨리 달려나.
핑크핑크 우리 여자 회원들
또 뭘 찍어 또.
조용히 가라 또. 와.
와, 진짜 여기 너무 좋은 것 같아.
어.
트레이닝 그라운드.
자주 놀러 와. 운동도 자주 하러 오고.
여기가
역시 한 회장님이 허락하셨으니까.
<laughs>
대한민국에서 제일 좋은 것
자주 와.
네, 자주 오겠습니다. 자주 오겠습니다.
너 집이라고 생각해, 명식아.
같아. 아, 자주 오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회장님.
예, 회장님.
어이구, 어이구.
돌격!